형님이 다음 주에 아마 로마서 팔 장 하시려고
음,
오늘 칠 장을 한 번 더 이렇게 그 말씀하시면서 이제 우리가 얼마나 절망적 상태에 있었는가 이걸 이제 말씀하신 것 같거든요.
음, 음,
음, 형님이 이제 이 적으신 로마 칠 장 발췌한 부분을 보면 율법은 살아있는 사, 사람이 살아있는 동안에만 그 사람을 지배한다는 것을 알지 못합니까?
음,
이렇게 말했어요. 그 우리가 육신을 따라 살아보면 이제 <clears throat> 내 속에 있는 것이 이, 그죠? 이 죄의 법이라서 결국은 이게 계속 우리를 이상한 데로 끌고 가서 결국 죽음에 이르게 하고 이러잖아요.
음, 음, 음,
이거 이제 그, 그 뭐 율법이 유대인들에게 주어진 것이라서 유대인들에게 해당되는 말 같지만 사실은 그렇지 않고 그 유대인들이 아닌 우리는 뭐 양심이니 도덕이니 이런 것들이 있단 말이에요.
그래, 아멘. 음, 맞아, 맞아. 음, 음,
사회적 규범이란 게 날 때부터 그냥 주어지는 게 세상의 원리고 그렇다 보니까 저같이 이제 개차반인 사람도 이제 사실은 이런저런 그, 이, 그 내 안에 있는 그 이상한 것들이 나를 그래 이끌어가는 것을 보고 신세 한탄을 하게 되거든요.
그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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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여기 이십삼, 칠 장 이십삼 절에 형님 써놓으신 거 보니까 내 지체 속에 다른 법이 있어서, 그죠?
음,
하여튼 이상하게 나를 사로잡아서 이 죄의 법 아래로 끌고 가는 것을 보는 것도, 보는 듯 하고 칠 장 마지막에 보면 통탄하고 있잖아요.
음, 맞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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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clears throat> 제가 지난주에도 이거 보고 읽었는데 이 메시지 성경 보면 그 로마서 칠 장 제일 마지막에 내가 할 수 있는 모든 일을 다 해보았지만 결국 아무 소용이 없었습니다.
음,
나는 벼랑 끝에 서 있습니다.
음, 아이고, 음,
이런 나를 위해 무엇인가 <laughs> 해줄 수 있는 이 누가 없습니까?
음, 음,
해놓고 감사하게도 답이 있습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 같은 일을 하실 수 있고 또 하신다는 것입니다.
음, 음, 음.
마음과 생각으로는 하나님을 섬기고 싶어 하지만 죄의 세력에 끌려 전혀 엉뚱한 일을 행하는 우리의 모순 가득한 삶 속에 들어오셔서 그분은 모든 것을 바로 세우는 일을 하셨습니다.
아멘. 음, 음, 아멘. 음,
바울이 이렇게 자기 자신을 고백하면서 또 예를 든 게 이제 그 남편과 아내 관계를 들었잖아요.
음, 맞아, 맞아. 음,
그 남편을 율법이라고 하면 아내는 이 율법이 살아있는 동안에는 그러니까 뭐 유대인들에게 율법이 있지만 뭐 저같이 이제 뭐 유대인이 아닌 사람들에게는 뭐 그게 도덕일 수도 있고 양심일 수도 있고 사회적 규범일 수도 있는데 이놈이 살아있는 한 우리는 늘 여기에 저촉된단 말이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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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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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음,
사실은 이게 요즘 보니까 <clears throat> 우리 투표만 해도 자꾸 이런 경향이 있어요.
음, 음,
뭐 원죄 선악과 이런 게 어딨노? 자기 비하를 하지 마라. 뭐 그건 가스, 가스라이팅 당한 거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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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자꾸 이런 식으로 말해요. 그래서 내가 이거 이런 이야기 들을 때마다 너무 안타까운데 사실은 그렇지 않고요.
음, 그래. 음,
내가 아무것도 아니라고 하는 이유는 그죠?
음,
가스라이팅을 당해서 그런 게 아니고 선악과 때문 뭐 이렇게도 뭐 종교적으로 말할 수도 있지만 사실은 내 안에 보면 우리가 인생을 살아보면 그 양심, 도덕, 규범, 유대인들에게는 율법 이런 것들이 내 안에 가득 있어서 나를 그 사망의 종노릇한 데로 끌고 가는 것을 우리가 경험하게 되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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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뭐.
그래서 바울처럼 오호 나는 공부한 사람이다 이렇게 고백하게 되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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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 옛 남편이 살아있는 한 이 아내는 자유로울 수가 없단 말이에요.
음, 맞아요.
그 옛 남편이
음,
아멘.
죽으면 이제 그 남편이 자유로워지니까 그다음부터는 다른 남자 만나서 뭐 결혼해도 되고 뭐 모텔에 가도 되고 뭐 욕할 사람 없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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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음, <laughs> 음, 음,
이런 거란 말이에요. 그건 너무 신기한 일. 이게 사실은 우리 사람 안에 있는 어떤 것을 바울의 통찰을 빌려서 말하는 것이지 이게 우리가 자기 비하를 하는 게 아니거든요.
음, 음, 그래. 음, 그치 뭐. 음, 맞아요. 음,
근데 이걸 자기 비하를 한다, 가스라이팅 당했다, 나는 아무것도 아니라고 말하면 안 된다, 뭐 이렇게 말하니까 내가 너무 답답하고 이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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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건 착,
경향과 저는 늘 싸우고 싶거든요.
음,
음,
이, 이,
음,
착각이지.
그래서 오늘 밤에는, 어, 오늘 밤에, 어젯밤인가 내가 이렇게 잠자리에 들어서 너무 속상한 게 전에는 목사님이라는 강력한 그 카리스마가 있, 있는 분이 계셔서 교회 안에서 이런 이상한 이 경향이나 생각들이 들어오지를 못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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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들어오면 목사님이 이제 딱 정리하고 뭐 이렇게 했는데 그 강력한 권위를 가진 목사님이 저렇게 이제 편찬하시고 이러면서 이제 교회가 이렇게 살아나고 나니까 어떻게, 어떻게 보면 긍정적으로 보면 뭐 하나님은 교회를 흩으셨다고도 말하고 또 어떤 뭐 이- 이런 일이 벌어지지만 우리 안에서 여러 가지 경향과 생각들이 중구난방 이거 뭐야 우후죽순처럼 비온 뒤에 대나무 순 자라는 것처럼 막 배출되거든요.
음, 맞아. 음, 음, 음,
저는 이게 너무 안타깝고요.
음,
이건 꼭 뭐 토요 모임에 있는 상근이 형만 그런 게 아니고 사실은 종교적인 생각을 가진 형제들도 투표만이 많이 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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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맞아.
저는 상근이 형이 자극해서 그렇다고 생각하는데 오늘 단톡방에도 명수 형님이 창조과학의 동영상을 계속 올렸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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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나 그걸 진짜 그 믿고 지지해서 올리는지 그게 너무 막 속상하더라고. 그래서 영친한테 전화하려고 하더니 참았어요.
음, 음,
그 저는 기독교인이 아니지, 아니라고 생각하지만 정통 기독교 안에서도 창조과학은 그 논리에 빠진 거거든.
음, 음,
논리. 그 하나님의 창세기 창조는 그 뭐 진환이 창조니 이 말을 하려고 한 게 아니고 하나님 말씀으로 빚어져가는 우리 자신을 말하려고 한 것이기 때문에 그걸 과학적으로 뭐 창조를 증명하는 시도 자체가 너무 어리석고요.
맞아요. 음, 그래, 그래, 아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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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음, 음,
전공자도 없고 매우 검색해보거나 저, 저 뭐야 요즘 챗 지피티 이런 데 물어봐도 금방 나오는 그 간단한 대답이에요.
음, 음,
이런 이제 뭐 이런저런 경향들이 자꾸 이 솟아오르고 이러니까
음, 맞아요. 음,
말 안 하고 있으려니까
음,
속, 속 터지고요. 저는 뭐 숨결이처럼 뭐 저렇게 막 도 터진 것처럼 못 있겠고 또 다른 한편은 또 목소리를 내려고 하니까 또 이게 싸움 될까 봐 걱정이 되고 막 하여튼 여러 가지 어렵거든요.
<laughs> 음,
근데 오늘 형님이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정말 이 우리가 율법 아래 있다가 이 그 나 옛 남편이 죽임 당했잖아요, 사실은.
음, 음,
예수께서 십자가에서 그 옛 남편을 포함하고 있는 모든 것을 끌어내리셨다 이렇게 칠 장에 표현되어 있는데 육 장에 표현되어 있는데 그런 것처럼 우리가 거기서 해방됐단 말이에요.
음,
그러니까 아까 여러 자매들이 말한 것처럼 저도 어릴 때 아버지 돌아가시고 제사를 지낼 때는요, 우리가 교회를 다녔으니까 아버지 제사를 우리가 안 지냈다니까요.
음, 음, 음,
그래서 남매 호랑개교 믿는 사촌 형들이 와서 제사를 지냈어요.
어,
그리고 형하고 저하고 상구는 뒤에서 그냥 주머니 손 꽂고 구경하고 있고, 이 웃기는 일이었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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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런데 우리가 이제 이 그죠? 그리스도를 만나고 나서 우리가 자유를 얻게 됐잖아요.
음, 음,
그, 그러고 나서는 이제 우리 어머니 산소에 경상경호문에 엄마 산소가 있는데 엄마 산소 이제 형들하고 옛날에 형하고 뭐 가족들이 같이 이제 성묘를 가거나 하면 거기서 기도 드리고 뭐 저, 저 노래 중에 노래 몇 곡 부르고 해요. 그래도 허전하더라니까.
음, 음,
그래가지고 형이 제안해가지고 우리가 어머니 산소에 절을 하고요.
음,
또 절을 따라온 자매들도 같이 가서 절하고 이제 그 돗자리 까고 빙 둘러 앉아서 또 교제하고 막 이랬거든요.
음, 음,
이러나 저러나 이게 아무 문제가 안 되잖아요.
그래, 음, 음,
정말 자유를 얻은 거죠. 그래서 저는 뭐 처갓집에 가서 이제 장인어른 제사를 지낼 때도 늘 이래 제사밥 먹고요. 그 처남들이 이렇게 마음이 상할까 봐 걱정이 돼서 같이 절하자 하면 절하고.
음,
그래서 처남댁이나 처남들이 되게 좋아하더라고. 이렇게 막혀 있지 않으니까.
음, 그래,
정말 이 그리스도 안에서 자유를 얻은 거죠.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형님 하신 말씀이 아주 의미 있다고 생각이 드는데 그 율법 영향, 영향을 살아가는 예로 고린도전서 팔 장을 가지고 오셨잖아요.
음, 음, 그래, 음, 음,
사실은 얼마 전에 상근 형이 그, 그 사도행전 십 장 뭐 이걸 이제 공부했는지 그 베드로가 꿈에서 뭐 음식 쌓인 보따리가 내려오는 걸 보고 뭐 이러면서 그때 형이 깨달아서 이제 하나님 깨끗하다 하신 것을 네가 왜 문제가 있다고 하느냐 하는 말씀을 깨닫고 이제 그 이렇게 뭐 하여튼 돌이켜서 뭐 이런, 이런 일이 있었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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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회개하고 이런 일이 있었어요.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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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그런데 오늘 이 고린도전서 팔 장을 보면 <clears throat> 또 바울은 한 수 더 뜨는 것 같아요.
음, 음,
우리가 제사 음식을 먹을 수도 있고 뭐 이방인들과 함께 지낼 수도 있고 뭐 그건 자유롭지만 이게 이제 생명 안에서 얻은 자유잖아요.
음, 음, 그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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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다 하더라도 우리의 자유가 생명이 연약한 지체들을 다치게 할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그래, 그래, 음, 음, 음,
그래서 형님이 여러 번 이거 인도자들의 그, 그 책임에 대해서 강조하셨는데 이제 적어도 그 자기가 이제 뭐 그리스도를 알고 형제들 인도하고 투피엠을 이끌려고 하는 형제들이라면 오늘 이 고린도전서 팔 장에서 형님 하신 말씀을 유의해서 들어야 된다고 생각이 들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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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비록
로마서.
음, 음,
아니 근데 고린도전서 팔 장요, 형님.
음,
갖고 왔는데, 그죠?
음.
여기서 이제 우상에 바친 고기, 이제 제사 지내고 나서 우상에 바친 고기를 시장에 내다 파는데 그걸 사다 먹느냐 마느냐 하는, 하는 문제가 있었잖아요.
그래, 맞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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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런데 바울 자신은 뭐 그 거리낌이 없다 할지라도 혹시 그것을 사서 먹고 하는 것을 보고 율법에 사로잡힌 어떤 사람들이 실족할 수도 있단 말이에요.
그래. 음, 음.
생명이 연약한 형제들이 실족할 수도 있으니까 이럴 때는 우리에게 주어진 자유를 하더라도 그 자유를 그냥 막 이렇게 무책임하게 누리면 될 일이 아니라는 거죠.
그래, 말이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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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 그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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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스도인에게 주어진 책임, 이게 있다는 생각이 들고요. 저는 이게 우리가 투피엠 생활 하면서 아마 이런 것들을 하나하나 깨달아가는 것 같아요.
그래. 음,
전에 우리가 그 우리 옳은 대로 이렇게 살고 각자 생명이 주어진 대로 그리스도를 표현하고 살았지만 저를 포함해서 저도 마찬가지고요.
음, 음, 음,
저도 이상하게 이렇게 연약한 형제들 간증하는 걸 들으면 그죠? 어떤 때 보면 나는 이제 뭐 자유롭게 그, 그 형제를 판단하는 마음은 없으니까 자유롭게 입에 대고 할 수도 있지만 그것 때문에 또 어떤 지체들은 또 속상하고 이런 일도 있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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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를 들면 최근에도 뭐 목요일날 그 뭐야 교재를 바꾸자는 이야기를 이렇게 여러 군데서 했단 말이에요.
음,
그러니까 어떤 지체들은 또 오해해가지고 그 교재를 고수하려고 하는 형제를 약자로 보고 왜 약자를 자꾸 핍박하냐 이렇게 오해하고 이런 경우도 생겨요.
음, 음. 그래, 말이야. 음. 그런 문제가 아닌데.
그러니까 예, 이런 이상한 어려운 일이 자꾸 생기니까 정말 내가 조심해서 이거 교회 생활하면서 여러 지체들을, 연약한 지체들을 고려하고 이래야 되구나 이런 생각이 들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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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음, 음, 음,
저는 특별히 이렇게 미화하고 살면서도 아까 우리 제일 어린 지영이가 말한 것처럼, 지영이가 그 한 자매하고 많은 어려움을 겪고 있다고 말한 것처럼 저도 뭐 미화도 그렇고요, 상근형도 그렇고 뭐 영식형도 그렇고 누구하고도 이런 함께 살아보면 이제 나와 다른 것이 발견되고 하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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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음, 음,
그래서 참 어려움을 겪는데 특별히 이제 늘 이제 뭐 출근해서 함께 사는 미화한테도 내가 오늘 형님 말씀 들으면서 그런 생각이 들거든요. 내가 행여나 내가 자유롭다고 해서 내가 이거 뭐 알고 있다고 해서 우리 이 소중한 지체를 마음 상하게 해서는 안 되겠구나 이런 생각이 들고요.
음, 음, 음,
그래서 참 책임, 책임, 그리스도의 책임, 그리스도인의 책임 이런 것이 이제 오늘 이렇게 형님이 일부러 로마서 칠 장 하면서 고린도서 팔 장을 이렇게 많이 갖고 와서 이렇게 이제 말씀 노트에 보면 이거 뭐 절반이 이거예요, 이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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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가지고 형님이 아, 이 말씀을 하시고 싶어 하셨구나 이렇게 생각이 되고요. 그래서 어, 이 먹는 자유라는 게 돼지고기만 말하는 게 아니잖아요. 제사에, 제사에 갖다 바친, 바친 음식만 말하는 게 아니고 사실은 우리가 뭐 지식을 얻는 문제나 뭐 이런 것도 그렇잖아요.
그렇지, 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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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 뭐. 음, 맞아요.
그, 그 어떤 형제들 보면 정말 그 깊이 있게 그리스도 안에 중심이 있다고 생각되지만 그래서 그리스도 안에 중심이 있으니까 무엇이든지 이렇게 뭐 공부하고 이래가지고 뭐 이렇게 형제들 앞에서 말하, 말씀해도 되고 이런, 이렇다는 자유를 이렇게 마음껏 말하기도 하고 이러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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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저는 이걸 딱 들으면서 어느 한 사람에도 걸려 넘어지지 않기 위해서 평생 고기를 먹지 않겠습니다.
음, 음,
이게, 이게 바울의 말인가?
음,
이렇게 말한 것처럼 어떻게 보면 내가 하는 말이 또는 내가 저도 그래서 욕하는 것도 좀 조심이 돼요. 미아가 맨날 했거든요. 그러니까 아 이게 누구 하나라도 걸려 넘어지면 안 되니까 조심해서 우리가 깊이 생각하고 교회생활 해야 되겠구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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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멘.
이 자유를 막, 막, 막 이렇게 누려서는 안 되고 책임감을 가지고 있어야 되겠구나 이 생각이 들고, 아 그래서 미아가 저한테 맨날 하는 말이 그 말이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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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오늘따라 이제 우리 미아 자매께서 저한테 하신 조언이 이렇게 형님 말씀에 힘입어서 다시 한번 새겨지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clears throat> 하여튼 이러거나 저러거나 형님 제일 마지막에 로마서 팔 장에서 말하, 이 프린트해 오신 것처럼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을 수 있겠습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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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렇게 말하잖아요. 기근이나 적신이나 환난이나 뭐 그 어떤 어려움 오더라도 우리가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어지지 않을 것입니다.
음, 맞아. 음,
이렇게 바울이 선포하신 것이 큰 위로가 되고요.
음,
우리가 많은 이런저런 일을 겪잖아요.
음,
저도 이번, 어제도 내 투피엠 나오는데 진짜 막 오기가 싫어가지고 그 전날 영식이하고 상근이하고 막 하는 바람에 내가 오기 싫어가지고 두 시 넘어서 집에 출발했다니까.
음, 아이고, 음, 음,
힘이 쫙 빠지고 이렇더라고요.
아이고, 음, 음, <laughs> 음, 음,
근데 또 와보니까 또 저건 언제 그랬냐는 듯이 포옹하고 막 이렇게 하더라고. <laughs> 그러니까 어린 저는 맨날 당하는 거라 그래. 그 어린 저를 좀 이렇게 불쌍히 여겨주시기를 바라고.
음,
하여튼 그렇다 하더라도 우리는 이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어지지 않을 것이다.
음, 음.
이렇게 이제 먼저 우리보다 먼저 경험한 분들이 이렇게 어, 성경에 써놓아줘서 너무 감사하고 그런 밤입니다. 주님을 찬양합니다.
아멘. 아멘.
아멘. 순호가 오랜만에 들어왔네요. 얼굴 한번 볼까? 강순호, 세인트 루이스 영미 할 수 있나?
어, 제가 말씀을 못 들어가지고요. 듣기만 할게요.
음, 그래.
아니, 말씀이 사람을 변화시키는 게 맞나 봐요. 상도 오빠 저렇게 간증하시니까 난 너무 좋아요.
음,
<laughs> 제가 혹시 그렇, 우리는 자유롭다 하더라도 다른 사람이 걸리게 하면 안 된다고 진짜 말을 많이 했는데 내보고 맨날 시끄럽다!
어, 음,
이랬거든요.
<laughs>
아, 오빠가 말씀하시니까 대번에 이게 받아들이시는구만요.
음, 음, 어, 그래.
그리고 진짜로 아까 성미가 간증했지만 이상하게 우리 안에 이 그리스도가 흘러 들어오면요, 우리가 자유를 얻게 되잖아요.
음, 음, 음. 맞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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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명현 반응처럼 성미하면 그런 게 아니고 많은 자매들이 이 복음이 들어오니까 맨날 남편한테 꼼짝도 못하는 자매들이 힘이 생겨가지고요.
음, 음.
자기 남편을 무시하고 막 이런 경향이 많이 있어요.
어, 그래, 그래, 그렇지. 음,
그래가지고 하루는 제가 우리 우리 투피엠 가끔 오는 김나경 자매가 있는데 김나경 자매가 남편한테 꼼짝도 못하다가 이 이철희 자매, 이철희 형제가 중심부에 있는 형제가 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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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꼼짝도 못하다가 어느 날 말씀을 계속 듣고 모임에 오더니 얘가 막 입이 살아난 거라.
음, 음, 음.
그래가 남편 말하면 다 말대꾸하고 남편이 업신여겨지고 무시가 되고 이렇잖아요.
그래 말이야.
교회 형제들은 막 말씀이 있고 이런데.
음, 음, 음.
그래가지고 남편 하도 무시하니까 하루 남편이 저한테 전화해가 저를 불렀잖아요. 그때 이제 평리동 사진관 할 때인데.
오, 음,
근데 불려가가지고 남편한 무릎 꿇고 훈계를 들었다니까.
음, 오, 음,
그 철이가 그때 막 교회를 안 올 때인데 막 말을 좀 느리게 하고 이런 형제거든요.
음,
너무 답답하고 마누라에 속상하니까 막 그때 신문 이렇게 탁자에 신문이 놓여 있었는데 신문 위에다 볼펜으로 막 찍어가면서 있잖아요.
어, 음, 오, 음, 오,
다시는 우리 나경이 만나지 마라 하면서 막 있잖아요. 그래서 제가 막 싹싹 빈 적도 있어요. 제가 강의를 잘못해가지고 그렇습니다.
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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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제 취지는 그게 아니었습니다 하면서 막 빌고 이런 적도 있거든요. 그 우리 안에서 이상하게 이 놀라운 생명이 들어오니까 많은 것으로부터 자유하게 되고 진리를 알게 되니 정말 성경에 그런 말 있잖아요.
음, 음, 음,
진리를 알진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할 것이다.
음, 음.
이 목사는 그걸 실제라고 이야기했는데 우리 안에 실제가 딱 잡히니까 그리스도의 실제가 뭔지를 딱 알고 인생 실제가 뭔지를 딱 알고 나면 이상의 모든 문제로부터 자유로워지는 거예요.
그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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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맞아.
그래서 우리는 뭐 율법 이런 걱정도 안 해봤는데 이상하게 이 종교생활 한 분들한테는 이게 큰 문제가 되는 것 같아요.
음, 맞아요. 음,
저는 거의 뭐 이방인 비슷해가지고 그런 건 없지만 그래도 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양심이나 도덕이나 뭐 규범이나 이런 게 있어가지고 그래도 나름 눈치를 본다고 본 게 이 꼴인데 <laughs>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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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교회 생활하고 어릴 때부터 기독교 집안에 자란 분들 얼마나 그 율법에 의해서 그, 그렇게 살았겠어요.
음. 맞아. 그래 말이야. 그러니까 바울이 조, 바울이 조심하라고 한 거는 그 뭐 강한 자들이 가리지 않고 그 가리지 않고 먹는 그 자유가 믿음이 약한 자들의 그 양심이 담력을 얻어서 따라한단 말이야.
그래서
우상의 제물을 덩달아 먹지만은 강한 자를 따라서 그걸 행하게 하지 행하지만은 그 양심에 예, 그 양심이 약해갖고 전에 가졌던 우상에 대한 그 의식을 완전히 떨쳐버리지 못한다면은 제물을 먹으면서도 그 양심에 거리낌이 되는 거라. 어, 그러면 이제 그 약한 사람들에게서는 이제 그 문제가 되거든.
약한 사람의 양심에 상처를 입히게 되는 거지.
맞아요.
그러니까, 어, 그러니까 강한 자들은 뭐 가리지 않고 먹을 수 있는데 그걸 따라서 하는 그 약한 사람들 안에서 생기는 문제도 있으니까 그런 사람들이 상처를 입지 않도록 어, 조심하라는 뜻이거든. 뭐 강한 자들이야 뭐 먹을 수 있지. 그만한 지각이 있고 그만한 성령의 은사가 있으니까 먹는다 할지라도 그 따라서, 따라서 하는 사람들, 그 사람들에게 그 걸림이 되지 않도록. 물론 이제 긍정적인 면도 있어. 율법에서 벗어나고 자유하고 뭐 어떤 그런 긍정적인 면도 있지만은 또 그 안에 뭔가 하여튼 그 양심의 거리낌을 느끼게 되고 나중에 그 약한 자의 양심에 상처를 입히게 되는 그런 면도 있으니까 조심하라는 뜻이거든. 그러니까 양면이 다 있는 것 같아.
아멘.
음.
저같이 약한 형제는 상처를 입습니다.
어, 그러니까 이제 뭐 앞에서 뭐 괜히 말하지 않아도 될 주제를 가져와서 논리를 막 이렇게 펼치잖아. 유명, 유명한 자의 근거를 인용하면서 이끌어가면은 지금 상황이 안식을 줘도 될까 말까 한 상황인데 괜히 혼란으로 이끌어간단 말이야. 어, 그러니까 자기는 아무런 문제가 안 돼. 근데 이제 그걸 보고 있는 약한 사람들은 괜히 쓸- 쓸데없이 긁어 부스럼 만드는 격이 되고 안식을 줘도 될까 말까 하는 이런 상황에서 뭐 하여튼 뭐 피로도를 높이, 높여버리는, 그러면 이제 뭐 나중에 거기서 생기는 반응들은 아유 교회 가기 싫다 뭐 이런 그 반응도 있을 수 있거든. 그러니까 앞에서 뭐 마음대로 자유를 하는 그 사람의 권리를 뭐라 할 수 없, 없, 없는데 그 사람은 그런 것들을 행할 권리가 있고 지식이 있으니까 상관이 없다 할지라도 어? 그래도 이제 뒤따라오는 사람들이 문제가 된다는 것을 이렇게 그 알고 그걸 조심하라는 뜻이거든. 그러니까 이제 바울은 그런 것들 다 깨달았기 때문에 약한 사람들이 걸려서 혹시 나로 인해서 시험이나 올무에 걸리게 되면은 자기는 뭐 정말 이럴 권리도 있고 저럴 권리도 있지만은 자기는 그런 사람들을 위해서 평생 고기를 먹지 않겠다. 이렇게 이제 앞선 자들의 어떤 그 뭐야 그 뭔가 그리스도 안에서의 어떤 제한 어, 이런 것을 얘기하는 것이거든. 그런데도 바울은 그 전에 미리 서두를 깔아놓는단 말이야. 이 말은 내가 어? 이 말을 하는 것은 내가 권도요, 명령은 아니다. 어. 정말 그런가 사람을 존중하는 것 같아. 모든 사람이 다 나와 같기를 원하지만은 하나님께 받은 각자의 은사가 있으니까 각 사람이 부르심을 받은 그 부르심대로 지내라 이렇게 얘기하거든. 그 정말 바울은 사람을 아는 사람인 것 같아.
아멘.
음,
강순호.
네, 오빠, 오래간만입니다.
음,
안녕하세요, 언니.
나도, 아니야, 왜?
음,
오빠 말씀을 늦게 들어서 못 듣고, 또 숨결이 간증,
음, 음,
내 간증이더라고요. 저도 종교생활할 때 그랬거든.
음,
하나님 깨끗하게 하셨다는데, 왜 못 먹는지 여기 와서 알았지.
음, 음,
그전에는 정말로 숨결이 말대로 제가 큰 며느리고 부모님들은 절에 다니니까 처음에는 우리 시어머니께서 교회 다니는 네가 어떻게 밥을 해갖고 조상들을 차려주느냐고 좀 거부 반응도 했었거든요.
음, 음,
그런데 그러다가 내가 이제 숨결이처럼 음식마다 십자가를 끌고 먼저 나온 거야.
음,
그리고 거기에 올라갔던 음식들은, 상에 올라갔던 음식들은 따로 부모님들이고 우리 가족들하고 나는 상에 안 올라갔던 음식들을 먹었거든요.
음, 음,
근데 그것도 우리는 교회에서 그렇게 가르쳤어요.
음,
내가 그렇게 한 게 아니라 우리 교회 다닐 때 사모님이 영적으로 좀 센 사모님이었거든. 자기 눈에는 뭐도 보인다 그러는데 우리한테 이렇게 집회 때 이렇게 모임하면은 제사 음식을 먹지 말라.
음,
제사 음식을 제사상을 차리니까는 온갖 잡기들이 다 와가지고 그 음식에다 침을 뱉더라.
음.
그러니까는 절대 그 음식들을 먹지 말라.
음.
더러우니까는 먹지 말라. 그렇게 가르쳤기 때문에 우리는 어쩔 수 없이 그렇게 배우고 살았었어요.
음,
그래서 안 먹었는데 정말로 대구교회에 왔어.
음.
아, 그게 무슨 상관이냐.
음,
하나님이 다 깨끗하게 하셨는데 그러면서 이제 그거 상관없이 저도 먹고 거기서 올미에서 벗어나게 되어버려서 가지고 나름대로 해방을 느꼈던 사람이에요.
음. 음,
우상에선.
음,
예, 오빠 말씀은 안 들었어도 오늘 어, 지체들 간증을 들으면서 아, 저게 다 내 얘기구나.
음.
내가 겪었던 얘기구나.
음,
그러면서 거기서 해방됐던 게 지금 너무 좋고
음,
사실 토요일 날 결혼식장에 가려고 했었는데 일이 생겨서 갑자기 못 갔어. 전화하려고 했는데 전화도 못 하겠더라고.
음. 음,
간다고 해놔놓고는 갑자기 못 가는 바람에 그래서 죄송하고 얼굴 보려고 했었는데 그리고 저도 어 지난번 지난 진- 목요일 날 지난 아니고 지난 지난 목요일 날 집회를 보면서 좀 속이 상했었어요.
음, 음.
목요일 날 집회를 보면서.
음,
아, 왜 꼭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해야 되나. 그냥 좀 둥글게 둥글게 다 아까 저게도 이 숨결이 얘기했듯이 색깔이 틀리면 틀리는 대로 그냥 봐주면 되는데 왜 또 한 색깔을 내려 하고 그러지.
음, 음,
그러면서 저도 그날 목요일 날은 되게 속상했었어요.
음, 음,
아, 계속 교회가 이렇다 그러면은 이곳에서 머물러야 되나?
음, 음,
그런 생각도 잠시 가졌었거든요. 그러다가 갈등도 좀 생겼었는데 엊그저께 목요일 날 또 집회 보면서 아, 그래, 이거지.
음,
그때는 아이 그래, 내가 그런 소리 들어도 색깔이 틀리니까는 내가 이해하고 넘어가면 되는데 내가 괜히 엉뚱한 마음을 먹었구나.
음,
정말로 투피엠이 이런 집회 가운데서 이렇게 색깔별로 이렇게 해주는 게 얼마나 좋은지 잠시 내가 속이 상해서 나 혼자서 어둠에 상관 형제가 그러잖아.
음, 음, 음,
아침에 어둠이고 저녁에 맑음이고.
음,
저도 그랬다고요.
음,
어둠과 맑음이 겹쳤어 왔었는데 이제는 다시 다 벗겨져 버려가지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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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이렇게 얼굴 보고 같이 동참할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음, 음, 그래, 아멘.
말씀은 못 들어도 예 다시 듣고. 근데 상도 형제가
음, 음.
생명이 어리다 그러니까 저는 믿기지지 않아요. 상도 형제가 그렇게 말하는 게 <laughs> 너무 귀엽고
잘할수록 겸손해지는 거다.
예 많이 자랐구나. 정말로 우리 상도 형제가 많이 자랐구나.
아니, 강한, 강한,
그러니까 누구라도 먹을 수 있는 사람이 된 거야, 이제.